그리고 내가 서랍 정리하는 거는 내가 힘들다고 얘기했잖아. 그럼 그런 부분은 자기가 더 잘하니까 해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런 부분도 자꾸 태클 걸잖아.
근데 힘들다고 안 하면 언제까지 안 할 건데?
와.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야.
내가 뭐 한두 달에 한 번씩 계속 다 뒤집어 까가지고 다 버리고 나도 청소도 하고 이렇게까지도 하는데 너는 좀처럼 따라올 생각을 안 하잖아.
항상 자기 갔다 오면 편하게 쉬라고 자기 손 하나 까딱 안 하게 씻겨놓고 재워놓고 다 완벽하게 해놓잖아.
야, 근데 자꾸 신경 쓰이는 게 있는 걸 어떡해.
그건 신경 안 쓰려고 해, 그럼.
아, 자꾸 진짜 짜증나게 좀 하지 마. 너만 힘들어? 자꾸 애처럼 찡찡대지 좀 마.
그래, 그런 말 좀 하지 말라고.
애처럼 찡찡대니까 하는 소리 아니야.
저런 말은 좀 심했다.
악에 받친 듯한 표정이야. 왜 이래? 화가 난 것도 아닌데 마치 화나가지고 누구 혼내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이 어딨어.
야, 적당해 진짜. 근데 뭘 더 어떻게 말해. 왜 자꾸 나만 희생해?
아, 자기만 희생한다고 생각하는구나.
근데 그 저 생각은 잘못됐다.
잘라 그러지 말고.
나오는 걸 집어.
뭐 울면 끝이야?
그 입 좀 다물어 제발.
한두 번 울어야지 기분이 그것도 봐주지.
나가.
아, 짜증나게 진짜. 야, 이럴 건 말을 시키지 마.
나가.
짜증나니까. 아, 진짜 짜증나게 진짜. 지 말만 하고 장난하고 다니고.
서로를 완전히 이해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진짜 저거는 파탄 직전의 부부에서 보이는 모습이에요.
계속 비난과 지적만 당하니까.
에휴.
어떡해.
왜 울어?
남편의 그 특유의 그 차가운 눈빛이 있어요. 그거를 보는가 동시에 그냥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. 그냥 모르겠어요. 그 남편 눈빛을 보면은 제 트라우마라고 해야 되나?
네?
아유.
아빠가 어릴 때 던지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거랑 자꾸 겹쳐 보이고 의자를 한번 던졌을 때 다른 건 기억이 안 나고 그 던진 것만 기억이 나요.
아, 의자를 던졌어?
아우, 세상에. 아빠가 기억이 떠올릴만 했네.
그 한 번의 행동을 진짜 미안하다고 되게 심하게 얘기도 막 해봤고 풀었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은 안 풀리고 지금 2년을 넘게 있으니까 내가 너무 그렇게 죽일 죄를 지는 건가? 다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건가? 왜 자꾸 이 사람은 그러지?
말끝마다 욕하고 막 그런 게 자꾸 겹쳐 보이니까.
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트라우마는 옆에서 도와주는 것도 있지만은 그거를 부수고 나가는 건 자기예요. 본인인데 그게 본인의 옆에서 막 도와준다고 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
저게 잘못된 생각 같은데.
저게 잘못됐어요.